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럼 시민 패널리스트 대표 배두성입니다. 오늘도 우리 2021년도 12월 28일 이제 마지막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제가 올 여름 6월 말부터 9월 말까지 한 3개월을 부산의 해운대에서 생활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회사의 영업을 좀 경남 부산 지역을 좀 활성화하고, 그리고 제 아내와 좀 여름을 좀 시원한 바닷바람 쐬면서 좀 휴가도 즐기며 조깅도 하고 이 건강을 위해서 제가 3개월을 부산에 산 적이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을 좀 제 회사 일을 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조깅도 하고, 그리고 저녁을 먹고 이제 제 그 센텀 지역에 제가 있는 호텔에 근방에 영화의 전당이란 곳이 있습니다. 많은 영화인들이 거기에서 우리가 영화의 행사도 하고, 또 그 야외에는, 영화의 전당 야외에는 큰 관람석을 가진 야외 영화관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어림잡아도 관람석이 한 10,000개 정도 있지 않을까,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그리고 그 영화의 전당 그 야외에 그 영화 관람석이, 야외 관람석이 있고, 그 앞에는 그 광장이 있어서 많은 젊은 친구들이 또 어린 친구들이 거기서 보드도 타고 또 앞에서 또 열심히 운동도 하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느 날 그때 제 아내와 함께 이제 오후에 밥을 먹고 점심 저녁을 먹고 이제 영화의 광장 관람석이 몇 전석 되는 가장 뒤쪽에 이제 좀 올라가서 둘이가 좀 휴가, 좀 여유를, 마스크를 벗고 여유를 좀 차리려고 하는 찰나, 영화의 광장 그 밑쪽에서 이제 어린 친구, 뭐 초등학생이나 뭐 유치원생 한 두 명이 여자 남자애가 둘이 제가 이제 올라오는 것을 눈동자로 봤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애들 따라오는 그 부모 중에 남자 부모, 우리 젊은 남자가 40대 초반으로 좀 멀리서도 이렇게 추정할 수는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소리 질렀습니다. 마스크 쓰세요! 그리고 제가 잠시 머뭇거리고 있는 사이에 다시 이야기합니다. 신고합니다. 신고해요. 그러다 제가 갑자기 부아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영화의 광장 야외 영화 관람석 굉장히 길고 앞에서 뒤에까지는 한 100m 되지 않을까요? 거기에서 우리가 오른쪽 왼쪽을 바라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또 마스크를 잠시 벗고, 그리고 앞쪽에 광장에 많은 사람을 피하여 좀 여유를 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좀 솔직히 말해서 좀 마음이 좀 아팠고 마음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요사이 제가 고궁이나 야외의 모든 공원을 가다 보면 이제 특별히 우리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 마스크 쓰는 걸 좀 잠시 잊어버려서 마스크를 벗은 사람들 보고 젊은 우리 친구들이 소리 지르는 걸 봅니다. 마스크 쓰세요! 그것도 그렇게 기분 좋지 않게 명령하듯 그다음에 질시하듯 하는 그런 친구들을 가끔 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런 친구들을 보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 고발정신 좋습니다. 우리 공익을 위해서 고발정신 좋습니다. 특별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통법규나 운전자, 그다음에 또 특별히 공사장 이런 곳에 우리 공익을 생각한 우리 고발정신은 제가 그래도 우리 민주주의에서 할 만한 것인데, 지금까지 코로나로 한 2년 동안 아주 힘든 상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특별히 젊은 분들보다 우리 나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쉽게 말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그래도 지금까지 자유를 누리고 있었고, 그 다음에 나만의 즐거움을 가끔 갖는 여유를 가져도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발이란 이름으로, 신고란 이름으로 이렇게 잠시 좀 여유를 부리고 좀 벗어나고자 하는 우리 나이 많은 세대를 고발하고 고소한다는, 또 아니 신고한다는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좀 되도록이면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우리의 즐거움을 취할 수 있도록 좀 여유를 가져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첫 번째가 제 이 말씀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그 코로나가 오래되는 가운데 좀 육체적으로 좀 젊은 친구들보다는 우리가 나이 많으신 분이 더 마스크에 하루 종일 마스크하는 상황에 또 하루 종일 집에 있는 상황에 조금 더 우리 좀 힘든 상황은 우리 나이 많은 세대입니다. 이런 신고를 운운하면서 자기 자식들 앞에서, 어린 자식 앞에서 이렇게 부모에게 협박질하는, 부모 세대에게 협박질하는 이런 모습, 조금 여유를 가지지 않아야 될까요? 아니, 조금은 육체적으로 약한 우리의 부모 세대들에게 조금 여유를 주도록 좀 관심을 갖는, 좀 배려해 주는 마음이 좀 어떻습니까? 세 번째는 이렇게 고발하고 신고하는 정신이 결국은 아까 영화의 전당에서 신고한다고 소리치는 그 친구의 아들, 딸, 초등학생, 유치원생 그들이 또 여러분을 신고하는 그런 당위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좀 여유를 가지시고 또 부모 세대 조금 약한 모습을 좀 배려해주는 여유 있는 우리의 젊은이들을 기대합니다. 오늘 여러분 내용이 어떠셨습니까? 꼭 여러분 좋아요 해주시고 저에게 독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구독하는 우리의 손을 꾹 눌러서 저의 구독자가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